오월 이십칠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역대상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 시편 백사십이 편, 역대상 이십오 장에서 이십칠 장, 시편 백사십이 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다윗과 군대 사령관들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을 뽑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연주하게 했습니다. 이런 일을 맡은 사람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삽의 아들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입니다. 다윗 왕은 아삽의 아들들을 뽑아 그들 아버지의 지도하에 왕의 명령을 따라 거룩한 노래를 부르게 했습니다. 여두둔의 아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살와 하샤바와 맛디디야는 여두둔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여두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수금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헤만의 아들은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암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입니다. 이들은 모두 다윗의 선견자 헤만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헤만에게 그를 높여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헤만에게 아들 열네 명과 딸 세 명을 주셨습니다. 헤만은 아들들을 지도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연주하며 노래를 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다윗 왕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이들과 이들의 친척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팔 명이며 여호와께 찬양하는 일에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각 사람이 제비를 뽑아 성전에서 일할 순서를 정했습니다. 젊은이나 늙은이나 선생이나 배우는 사람이나 모두 똑같이 제비를 뽑았습니다. 첫째로 아삽 가문의 요셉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둘째는 그달리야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셋째는 삭굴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넷째는 이스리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다섯째는 느다냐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여섯째는 북기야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일곱째는 여사렐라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여덟째는 여샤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아홉째는 맛다냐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째는 시므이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한째는 아사렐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두째는 하샤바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셋째는 수바엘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넷째는 맛디디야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다섯째는 여레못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여섯째는 하나냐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여덟째는 하나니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열아홉째는 말로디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스무째는 엘리아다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스물한째는 호딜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스물둘째는 깁달디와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스물셋째는 마하시옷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스물넷째는 로함디에셀과 그의 아들과 친척 열두 명이 뽑혔습니다. 이십육 장. 문지기는 다음과 같이 나뉩니다. 고라 가문에서는 므셀레먀와 그의 아들입니다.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는 아삽의 자손입니다. 므셀레먀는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맏아들은 스가랴이고 둘째는 여디아엘이고 셋째는 스바다이고 넷째는 야드니엘입니다. 다섯째는 엘람이고 여섯째는 여호하난이고 일곱째는 엘 여호에네입니다. 오벳에돔과 그의 아들도 있었습니다. 오벳에돔의 맏아들은 스마야입니다. 둘째는 여호사밧이고 셋째는 요아이고 넷째는 사갈이고 다섯째는 느다넬입니다. 여섯째는 암미엘이고 일곱째는 잇사갈이고 여덟째는 브올레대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오벳에돔을 복 주셔서 주신 자녀들입니다. 오벳에돔의 아들 스마야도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라 각 집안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스마야의 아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과 엘리후와 스마갸입니다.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모두 오벳에돔의 자손입니다. 그들과 그들의 아들과 친척들은 맡은 일을 잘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벳에돔의 자손은 모두 육십이 명입니다. 므셀레먀도 아들과 친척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능력 있는 사람들이며 모두 열여덟 명입니다. 므라리의 자손 호사의 아들들 가운데는 시므리가 우두머리입니다. 그는 맏아들은 아니었으나 그의 아버지가 그를 우두머리로 삼았습니다. 그의 둘째 아들은 힐기야입니다. 셋째 아들은 드발리아이고 넷째는 스가랴입니다. 호사의 아들과 친척은 모두 열세 명입니다. 이들은 각 가문별 우두머리로 문지기가 된 자들입니다. 이들은 그 친척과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들은 제비를 뽑아 각 가문이 지킬 문을 정했습니다. 젊은이나 늙은이나 똑같이 제비를 뽑았습니다. 셀레먀는 제비를 뽑아 동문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들 스가랴는 슬기로운 참모인데 제비를 뽑아 북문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오벳에돔은 남문을 지키게 되었고 그의 아들들은 창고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숩빔과 호사는 서문과 함께 길가에 있는 살레겟 문도 지키게 되었습니다. 문지기들은 나란히 늘어서서 자기들이 지킬 곳을 지켰습니다. 동문은 날마다 레위 사람 여섯 명이 지켰고 북문은 네 명, 남문도 네 명, 창고에는 각각 두 명씩 서서 날마다 지켰습니다. 서쪽 뜰에서 두 명이 지켰고 뜰로 가는 길에서는 네 명이 지켰습니다.
이것이 고라와 므라리 가문의 문지기 업무입니다. 레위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 창고와 거룩한 물건인 성물들을 보관해두는 곳을 맡았습니다. 게르손의 아들 라단은 여러 가문의 조상입니다. 그 가운데 한 가문의 지도자가 여히엘리인데 여히엘리의 아들은 스람과 그의 동생 요엘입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성전 창고를 맡았습니다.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가문에서도 지도자를 뽑았습니다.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이 성전 창고의 책임자입니다. 그의 친척 가운데 엘리에셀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엘리에셀의 아들은 르하바이고 르하바의 아들은 여샤야이고 여샤야의 아들은 요람이고 요람의 아들은 시그리이고 시그리의 아들은 슬로못입니다. 슬로못과 그의 친척은 성전에 바친 모든 것, 곧 다윗 왕과 각 가문의 지도자와 군인 천명을 거느리는 천부장과 군인 백명을 거느리는 백부장과 지휘관들이 성전에 바친 모든 것을 관리했습니다. 그들은 또 전쟁에서 빼앗은 물건도 여호와의 성전을 고치는 데에 쓰라고 바쳤습니다. 슬로못과 그의 친척은 거룩한 물건인 성물들을 관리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것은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바친 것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가문 사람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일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여러 곳에서 관리와 재판관으로 일했습니다. 헤브론 가문 사람 하샤바와 그의 친척은 요단강 서쪽 이스라엘에서 여호와의 일과 왕을 섬기는 일을 감독했습니다. 하샤바의 가문에는 능력 있는 사람 천칠백 명이 있었습니다. 헤브론 가문에서는 여리야가 지도자입니다. 다윗이 왕으로 있은 지 사십 년째 되던 해에 족보에 따라 헤브론 가문의 능력 있는 사람들을 길르앗 땅 야셀에서 찾아냈습니다. 여리야의 친척 이천칠백 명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며 각 집안의 지도자들입니다. 다윗 왕은 그들에게 르우벤과 갓과 동쪽 므낫세 반지파를 관리할 책임을 맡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하나님의 일과 왕의 일을 맡아서 했습니다. 이십칠 장. 군대에서 일하며 왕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의 이름은 이러합니다. 각 부대는 한 해에 한 달씩 당번을 맡았습니다. 각 부대에는 가문의 지도자와 군인 백 명이 거느리는 백부장과 군인 천 명이 거느리는 천부장과 그 밖에 지휘관들을 합하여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속해 있었습니다. 첫째 달에 일할 첫째 부대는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야소브암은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에 일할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입니다. 둘째 달에 일할 부대는 아호아 사람 도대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의 부지휘관은 미글롯입니다. 도대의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셋째 달에 일할 셋째 부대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브나야는 삼십 명의 용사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그 삼십 명의 용사를 지휘한 바로 그 브나야입니다. 브나야의 아들 암미사밧이 그의 부대를 지휘했습니다. 넷째 달에 일할 넷째 부대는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맡았습니다. 아사헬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스바댜가 지휘관이 되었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다섯째 달에 일할 다섯째 부대는 이스라 가문 사람 사뭇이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여섯째 달에 일할 여섯째 부대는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일곱째 달에 일할 일곱째 부대는 에브라임 자손인 발론 사람 헬레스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여덟째 달에 일할 여덟째 부대는 세라 자손인 후사 사람 십브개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아홉째 달에 일할 아홉째 부대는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열째 달에 일할 열째 부대는 세라 자손 느도바 사람 마하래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열한째 달에 일할 열한째 부대는 에브라임 자손 비라돈 사람 브나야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열두째 달에 일할 열두째 부대는 옷니의 가문의 느도바 사람 헬대가 맡았습니다. 이 부대에는 모두 이만 사천 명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는 이러합니다. 르우벤 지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에셀이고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댜입니다. 레위 지파의 지도자는 그므엘의 아들 하샤바이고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입니다. 유다 지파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이고 잇사갈 지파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입니다. 스불론 지파의 지도자는 오바댜의 아들 이스마야이고 납달리 지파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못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지도자는 아사시야의 아들 호세아이고 서쪽 므낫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브다야의 아들 요엘입니다. 길르앗의 므낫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잇도이고 베냐민 지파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시엘입니다. 단 지파의 지도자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의 수만 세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인구조사를 시작했지만 끝마치지는 못했습니다. 이는 백성의 수를 헤아린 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의 통치를 적은 역사책에는 백성의 숫자가 적혀있지 않습니다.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창고를 맡았습니다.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들과 성과 마을과 요새에 있는 창고를 맡았습니다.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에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을 맡았습니다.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밭을 맡았습니다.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밭에서 나는 포도주를 저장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게델 사람 바알 하난은 서쪽 평야의 올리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창고를 맡았습니다. 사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 평야에서 키우는 소떼를 맡았습니다. 아들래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의 소떼를 맡았습니다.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습니다. 메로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습니다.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습니다. 이들이 다윗 왕의 재산을 관리한 사람들입니다. 다윗의 삼촌 요나단은 다윗의 상담자입니다. 그는 슬기로운 사람이며 율법 선생님입니다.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을 보살폈습니다. 아히도벨은 왕의 조언자입니다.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친구입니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어 왕의 조언자가 되었습니다. 여호야다는 브나야의 아들입니다. 요압은 왕의 군대 사령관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내가 여호와께 크게 부르짖습니다. 내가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호와께 나의 목소리를 드높입니다. 내가 주 앞에 나의 불만을 쏟아 놓습니다. 주 앞에 나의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나의 영혼이 점점 약해져 갈 때 나의 길을 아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에 사람들이 나를 잡으려 덫을 숨겨 놓았습니다. 나를 쳐다보십시오. 아무도 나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피할 곳이 없습니다. 아무도 나의 생명을 돌보는 자가 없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내가 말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는 살아있는 자의 땅에 있는 나의 몫입니다. 나의 울부짖음을 들으십시오. 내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나를 뒤쫓는 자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소서. 이는 그들이 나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나의 감옥에서 풀어주소서. 내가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의로운 자들이 내 주위에 모일 것입니다. 이는 주께서 나를 선하게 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